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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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친구들. 뽀글뽀글 뽀글이 아저씨예요. 봄 햇살 따뜻하고요. 봄바람 살랑살랑 부는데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저씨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렇다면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오늘은 또 어떤 친구들 만날지 여러분 궁금하죠? 그럼 빨리 만나러 가볼까요? 지금부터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시작합니다.
시립 영아 어린이집은 어린 친구들이 많은 만큼 더 신나고 재미난 일들이 가득하다는데요. 선생님과 아이들의 멋진 하루를 기대해봐요.
오, 이야, 자동문. 짜잔, 짜잔. 어디 계시나? 우와, 오, 이야. 아니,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한다고 해서 저는 좀, 네, 오래된 건물을 생각했거든요. 근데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데요? 어디 계시지? 선생님, 선생님, 원장님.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원장님. 화사한 원장님. 아니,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에 어떻게 해서 신청을 의뢰하게 되신 거예요?
아, 네. 저희 어린이집은 팔십일 년도에 새마을 유아원으로 개원을 했어요. 그래서 삼십팔 년째 오래된 전통과 역사가 있는 어린이집입니다. 근데 작년에 저희 어린이집이 대처 신축 공사를 했고요. 올해 새롭게 새 단장을 해서 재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저희 어린이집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모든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하루 어떻게 지내는지 많이 궁금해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는 영아 어린이집 특성상 어린 친구들이 원래 새롭게 신입 원아들이 많이 모집이 되었고, 어, 아이들이 편안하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부모님들이 아마도, 어, 일터에서 편안하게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원장님의 바로 이 마음이 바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마음, 어머님, 아버님들의 마음, 바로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방송을 하는 이유거든요. 그럼 시작할까요?
시립 영아 어린이집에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큐!
이른 아침을 깨우는 우리 친구들의 등원 시간. 유치원 버스를 이용할 때는 꼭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해야죠.
지민이 안녕. 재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솔이, 자, 은솔아, 재훈아, 소리 같이 하자. 손잡고. 손잡고 가자. 으이샤.
우와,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짜잔, 재훈아 신발 정리하러 가볼까?
어, 승원아 자리에.
아, 신발 정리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것 보세요. 신발 멋진데 자리 어디지? 승원이 자리 쏙. 거를 아, 불나오는 신발 신고 왔구나. 짜잔, 이렇게 정리하고.
친구들의 등원 모습에 푹 빠졌죠? 얼른 정리하고 선생님 만나러 가야죠.
그렇지, 잘했어요. 들어가자.
정신없던 등원 시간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친구들의 아침 모습은 어떨까요?
문 오픈하네요.
하나하나 궁금한 것 투성이인 친구들. 무럭무럭 자라날 친구들을 위한 오전 간식 시간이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나 누구니? 왜? 나 누구야? 나 누구야? 누구야? 말해야지. 나 누구야? <laughs> 안녕? 안녕? 맛있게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아우, 깨끗해라. 간식 먹기 전 손 씻기 필수. 잘 놀고 잘 먹는 것. 이것만으로도 우리 친구들은 충분히 사랑스럽죠.
세연아, 빠빠 먹을까? 빠빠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맛있는 빠빠가 또 왔어요. 오, 연유 빠빠 먹으러 가자.
맛있지?
오, 여기 있네.
엄마, 아빠 누구야?
더 가자.
여기 앉아있어. 앉아서 기다려줘. 요즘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뽀글이 아저씨 뭐 하세요?
아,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뭐 하냐고요? 아, 여기가 어린이집 친구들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시립 영아 어린이집이거든요. 아이들이 갑자기 저의 얼굴 보고 놀랄까봐 제가 지금 조심조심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반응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안녕? 오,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제가 좀 소심하거든요. 네, 울면 제가 걱정돼가지고. 하지만 환하게 웃고 있는 친구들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가만. 어, 왠지 여기 오니까 향기가 나요. 꽃향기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너무 밝다. 가만, 지금 무슨 수업이에요? 수업하는 거예요? 아, 네, 옆에 왜 이렇게 작게 목소리를 하는 이유는 옆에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선생님, 선생님. 예, 선생님, 우리 지금 무슨 수업 하는 거예요, 이제?
네. 아, 저희요.
네.
예쁜 화분에 친구들과 플레이폼으로 꽃을 꾸며볼 거예요.
아, 화, 예쁜 화분 만들기.
네, 맞아요.
어쩐지 꽃향기가 난다 그랬어요.
맞죠?
저도 같이 해보면 돼요?
예쁜. 네, 같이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 신나게 같이 해도 될까요?
네.
네. 정말 같이 해도 돼요? 네. 좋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박수! 올라, 아싸, 아싸, 박수 받았다, 박수 받았다, 박수 받았다.
은채야.
잘 수 있어요? 여기 붙이세요.
이렇게 해봐.
맞아요.
진우도 예쁜 모양이 됐네.
어.
자, 진아야.
아니, 이건 놔두고 이제 또 해봐.
오, 진우도 멋진 것 같구나.
오.
봄은 꽃이 펴고 나무가 자라는 시기죠. 아이들도 직접 꽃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플레이폼이 어떻게 화분과 꽃으로 변신할까요? 궁금한데요.
아주 살짝만 넣는 거야. 아주 살짝.
오.
살짝 넣어보자.
<laughs>
살짝. 오, 괜찮아.
어, 이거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
살짝.
재밌어.
쏙, 오, 잘했어.
<laughs> 오, 우리 아이들 쏙 빠질만 한데요?
오, 또 해봐.
아, 옆에서 친구들이 가르쳐주네, 가르쳐줘.
어, 살짝.
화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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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
아하, 여기 해도 되겠다.
신기해, 신기해.
아이들의 개성만큼 다양한 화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제 화분 위에 예쁜 꽃을 만들어 볼까요?
어, 우리 남자 친구들은 만들기를 아주 그냥 재미나게 하고 있어요. 재밌어요? <laughs> 그래요. 표정이 아주 재미난 표정이에요. 이게 화분 만들었잖아요. 화분 위에 꽃은 어떤 꽃 그릴 거예요?
음, 벚꽃.
버, 벚꽃! 이야, 봄바람 휘날리며. 왜 벚꽃 그리고 싶어요? 벚꽃이 제일 예뻐요? 그래요? 오, 그러면 이 화분 위에 벚꽃 그려서 이거 누구한테 주고 싶어요? 이 화분? 예쁜 화분?
엄마한테.
엄마! 엄마한테 주면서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엄마한테 꽃 주면서.
마, 만들었다고.
어, 엄마한테 말 안 들어서 야단 맞은 적 있어요? 엄마 마음 상하게 한 적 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앞으로는 말 잘 들을 거예요, 엄마. 이 꽃 받고 어, 제 마음 받아주세요. 이런 마음이에요? 우와, 우리 어머니 좋겠어요. 그럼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엄마 앞으로 말 잘 들을게요. 이 꽃 받아주세요. 사랑해요. 한번 할 수 있어요? 우와! 자, 시작!
한번, 아! 우리 친구도 경상도 남자네요. 경상도 남자. 자, 그러면 엄마 그 마음을 한마디로, 엄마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시작. 사랑하, 엄마 그럼 하트 손, 손으로, 손으로 사랑해. 시. 어머니, 뭐 우리 아이가 표현은 못해도 어머니를 위해서 예쁜 화분을 만듭니다. 아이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laughs>
우리 부모님 말하지 않아도 모두 알죠? 화분 위에 어떤 꽃을 그릴까?
엄마 이건 뽀글이 꽃이야. 뽀글이 꽃이야. 뽀글이 꽃.
예쁘게 그려야 돼.
잘 그렸어요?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근데 나는 차로 그렸다.
<laughs>
사랑스러운 예쁜 꽃이 활짝 폈어요.
모여 살고요. 우리들은 유치원에 모여 살아요.
아우 귀여워 귀여워. 오, 우리 친구들 보이죠? 아이, 어릴수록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요, 아우, 맑은 눈망울의 우리 예쁜 친구들이 이제 여기 있습니다. 만날 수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일단 뭐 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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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귀여워. 우리 친구들이 각자 장난감 놀이도 하고요. 선생님하고 어구구, 어구 보면 안 돼. 기저귀도 가는 것 같아. <laughs> 어구 예쁜 친구들, 귀여운 친구들. 어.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laughs> 어우, 아이고, 우리 친구가 문 열어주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손뼉 짝. 오, 반가워요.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와, 도망갔네?
오.
누구지?
안녕.
누구지?
아.
아이고, 낯선 아저씨와 스태프들의 모습에 놀란 우리 친구. 많이 놀랐어요? 우쭈쭈쭈, 미안해요, 우리 친구.
머리가 무서웠나 봐요. 안 되겠다. 여기 좀 숨어서 우리 아이들이 이 뽀글이 아저씨에게 적응할 때까지 있어야겠어요.
아이들의 관심을 끄는 재미난 놀이가 있네요. 뽁뽁이라고 부르는 에어캡입니다.
우와.
아, 이거 예전에 어릴 때 마땅한 장난감이 없을 때 이거 상자 열면 상자를 쌌던 그 에어캡이잖아요. 뿅뿅이, 일명 뿅뿅이. 이거 터트리면 되게 재밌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이거 누르면서 발로 밟으면서 어, 감각이랑 두뇌 발달이 되는 것 같아요. 신나게 놀면서 어 재밌다. 나도 밟아봐야지. 이야! 연우 밟아. 아저씨가 밟아보자. 연우 밟아보자. 이야! 이야! 와와와 연우 왜 왜 왜 왜. 어우 재밌네요 이거. 야, 아니 이 뿅뿅이 이게 놀이가 되는데 놀이가 뿅뿅뿅뿅뿅뿅. 이거 오, 어, 삐 선물 받았어요. 나 지금 선물 받았어. 우리 우리 꼬마 친구에게 재밌게 놀았다고. 아마 우리 친구가 저를 혹시 여자로 착각하는 건 아닐까요? 할머니로 이렇게 머리에 핀, 머리핀, 머리핀 선물 받았어요.
오, 머리핀 주인이 왔어요.
머리, 머리, 아.
움직일 때마다 재미난 소리가 나고 발바닥을 간지럽히는 에어캡. 한 번 빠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뻑뻑뻑 터트리게 되잖아요. 친구들도 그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죠?
어떤 거 줄 거야? 고맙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재미난 놀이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나비가 월월 날아간다. 한 마리 쪽, 아이 좋아. 한 마리 쪽, 아이 좋아. 같이 어깨 보세요. 누가 있어요? 꼭, 꼭, 꼭 하고 찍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어요? 어, 나비가 좋아요? 꽃이 좋아요? 아, 나비도 좋고 꽃도 좋아요. 맞아요.
예쁜 봄 풍경을 만들어 볼까요?
꾹 눌러줘요. 꾹. 꾹 눌러. 꾹 눌러봐요. 힘. 와. 어? 꽃이 됐어요. 쓱싹 쓱싹 분질분질.
쓱싹.
분질분질.
싱그러운 계절, 봄을 꾸며주는 꽃과 나비로 예쁜 그림을 만들어봐요.
꼭 누르는 거야. 꼭, 옳지. 꼭.
이게 뭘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분명히 나비 모양과 꽃 모양인데
책상에 하지 말고 종이에.
나비! 우리 친구들이 어, 찍어놓은 모양 갖고는 나비인지 꽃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즐거워하면 된 거죠. 마음의 눈으로 보면 이게 나비랑 꽃으로 보여요. 여러분 한번 볼래요? 자, 짜잔! 우리 친구가 예쁘게 만든 나비와 꽃! 여러분 보이죠? 보이죠? 마음의 눈으로 보면 다 보여요. 나비가 너무 예쁘죠? 우, 잘했다. 오호.
아이들의 미소만큼이나 싱그럽고 파릇파릇한 그림이 완성되었네요.
꼬꼬꼬꼬꼬! 나비!
아이들의 미소가 더욱 환해 보이는 이유는? 그렇죠. 맛있는 점심시간이에요. 아이들의 입맛에 딱 맞는 반찬들. 음, 보기만 해도 침 넘어가네요. 아, 배고파.
와, 우리 친구들이 아니 그냥 조용해졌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뭐 하는 시간인지 아세요? 제일 기다리는 시간, 바로 밥 먹는 시간입니다. 맛있는 냄새가 가득한데 오, 보세요. 우리 친구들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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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고 있어요. 오, 냠냠냠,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어, 우리 친구 보세요. 우와, 아우, 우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숟가락을 입에 가득 넣었어. 음, 맛있어요. <laughs> 밥 먹을 땐 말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는. <laughs> 꼭꼭 씹어 먹어요. 알겠죠? 저 국물도 먹어야 돼요, 국물도.
아우, 맛있겠다. 우리 친구들도 골고루 많이 먹어요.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미소를 보면 나도 모르게 엄마 미소, 아빠 미소가 지어지죠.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야, 우리 친구들 열심히 밥을 먹고 있는데 또 옆에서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고기가 너무 클 것 같아서 엄마의 마음으로 고기를 다 잘게 잘려주고 있어요. 아, 우리 어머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밥을 잘 먹을까 잘 먹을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laughs> 어, 야, 아, 저도 갑자기 아빠 미소가 나오네요. 흐뭇하게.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친구. 맛있어요?
응.
<laughs> 얼마나 맛있어요?
아니.
많이! 집에서도 이렇게 잘 먹어요?
오, 그래서 이렇게 튼튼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는. 아니, 보니까 아니, 여기 고기가 있고 여기 깍두기가 있는데 여기 우엉이 있었잖아요.
응.
우리 친구는 우엉, 아, 우엉 안 받았어요?
먹었어요, 다.
받았는데 어, 어디 갔어요?
다 먹었어요.
아니, 우엉을 벌써 다 먹었어요? 아니, 저는 우엉을 사실 중학교 때 돼서 먹었거든요. 초등학교 때는 잘 안 먹었는데 우리 친구는 우엉도 잘 먹네요.
네, 우엉 좋아해요.
그래요? 그럼 싫어하는 반찬이 있어요?
아니요.
다 잘 먹어요?
네.
오, <laughs> 역시 튼튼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오, 맛있게 먹어요?
네.
알겠죠? 음, 뭐 우엉 잘 먹어서 선생님이 우엉 더 주네요. 한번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우엉. 자, 일단 어, 저 에프엠의 국물 딱 먹고, 자, 우엉, 음, 우엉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최고! <laughs> 꼭꼭 씹어 먹어요. 알겠죠? 우리 친구 밥, 자, 어떤 반찬 제일 좋아해요? 다 깍두기, 고기, 우엉 다 좋아해요?
짜장면.
오! <laughs> 옆에 있는 우리 친구는 직접 보여주고 있네요. 우엉을 잘 먹는다고.
밖에 없다.
와, 밥 말아 먹네요, 우리 친구는. 말아서 음, 이거 안 남기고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래요? 오, 우리 친구는 옆에 있는 또 깍두기 먹고 있어요. 깍두기, 음, 음, 안 짜요? 안 매워요? 맛있어요? 오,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표정이 맛을 의미하는 표정입니다. 어, 직접 보여주겠습니다. 입안에 뭐가 있어요? 깍두기! 깍두기. 어, 깍두기 몇 살부터 먹었어요?
다섯 살이요.
다섯 살부터? 지금 다섯 살이죠? 역시 언니들은 다섯 살 언니들은 달라요. 우리 친구들 꼭꼭 씹어서 맛있게 먹어요. 네. <laughs> 국물. 이야. 아, 뽀글이 아저씨는 배가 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요. 어떡해. 아, 나도 배고파요. 하지만, 하지만 아이들의 밥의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먹는 것만 봐도 아저씨는 배가 부르단다. 많이 먹어라. 나는 괜찮다. 나 괜찮아. 많이 먹어, 얘들아. 아저씨는 괜찮아. 많이 먹어. 아, 배고파.
점심시간 후 꼭 필요한 시간, 낮잠 시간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laughs> 여러분, 우리 아이들 자는 모습 너무 예쁘죠? 이 영아 어린이집에 가장 중요한 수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낮잠이 왜 수업이냐고요? 아우, 우리 아이들에게는요, 요 낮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잘 잔다. 저도 갑자기 좀 졸린데요. 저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잘 하려면 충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안 되겠어. 아우, 아우, 저도 좀, 저도 잠깐만 좀 붙일게요. 아.
어머, 어머머, 정말 자는 거예요, 뽀글이 아저씨? 정말 깊게 잠든 우리 아이들, 다들 좋은 꿈 꾸고 있겠죠? 낮잠 시간을 통해 또 한 뼘 자라는 우리 친구들입니다.
랄라랄라라. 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귀여운 매력이 가득했던 오늘의 주인공들, 포항 시립 영아 어린이집 친구들입니다. 나이가 어린 만큼 귀여운 매력도 뿜뿜 가득가득했는데요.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다음에는 또 어떤 친구들 만날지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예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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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하원하는 시간이에요. 제일 아쉬운 그 순간. <laughs>
아쉽지만 내일 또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기. 우리 친구들 약속!
어, 안녕 안녕 친구들. 오, 네. 안녕, 소연 안녕. 안녕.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어, 오늘 하루 동안 짧은 시간도 정들었는데 친구들 보내야 하는 마음은 섭섭하지만 집으로 돌아가서 부모님하고 좋은 시간 보낼 거라고 좀 믿습니다. 얘들 안녕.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친구야.